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공 엑스 팔 공 공 에프 공 팔 일 에프 오류가 발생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류에 대한 증상 확인한 다음 명령어를 수행하기 위해서 명령 프롬프트를 관리자 권한으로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필요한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Windows 설치 미디어가 준비되어져 있어야 하고, 만든 설치된 유에스비를 피씨에 연결했을 때 그 유에스비의 경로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항목을 체크를 한 다음 마지막에 명령어를 수행하면 오류 없이 명령어 수행이 완료됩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류 코드로 오류가 일어났을 때 해당 증상을 보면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 실행을 했던 dism 복구 명령어를 수행했을 때 정상적으로 완료되지 못하고 Source 옵션을 사용을 해서 기능을 복원하는 데 필요한 파일의 위치를 지정하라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명령어 수행 후 기다려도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실행이 멈춰지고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해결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명령 프롬프트 창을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바탕화면으로 이동을 해서 좌측 하단에 돋보기 모양의 찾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찾기 창이 열리면 보이는 명령어 cmd를 그대로 입력을 한 후 찾아진 항목 중에 명령 프롬프트가 보이는지 확인합니다. 명령 프롬프트 오른쪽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클릭합니다. 예 클릭합니다. 검은색의 명령 프롬프트 창이 실행됩니다. 이렇게 명령어 수행하기 위한 명령 프롬프트 창을 실행을 시켰습니다. 다음으로 명령어 수행 전에 수행할 명령어에 사용되는 Source 옵션은 Windows ten 설치 이미지를 지원하는 옵션이라서 설치를 할 때 사용했던 Windows 유에스비가 필요합니다. 만약 없다면 Windows ten 설치 미디어를 만드는 영상이 있으므로 해당 영상 참고해서 만든 후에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Windows 설치 유에스비를 피씨에 연결을 합니다. 파일 탐색기를 실행을 해서 유에스비 경로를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이 드라이브에 유에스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명령어 수행 시 옵션의 빨간색 부분을 확인한 유에스비 드라이브명으로 적어줍니다. 저는 E 드라이브이므로 E라고 적어줍니다. 만약 F 드라이브에 유에스비가 연결되어 있으면 빨간색 부분을 자신의 유에스비 드라이브명인 F로 적어줍니다.
명령어 수행하겠습니다. 명령어 옵션은 한 칸씩 띄워서 적어줍니다. 앞서 말한 Source 옵션에 자신의 USB 경로명 적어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명령어를 정확하게 입력을 했으면 키보드의 엔터키를 눌러 실행해 줍니다. 명령어 수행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빠르게 백 퍼센트가 되면서 완료됩니다. 해당 명령어가 중간에 오류도 없고 중단 없이 정상적으로 명령어 수행이 되어 완료되는 것 확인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업데이트 오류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